꾸기의 재무설계티비의 저는 전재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은퇴 후에 건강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꿀팁 두 번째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지난 일 편에서 제 영상에 대해서 많은 사랑 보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일 편의 리뷰를 좀 해보고요. 그리고 새로운 꿀팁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는 아주 유익한 시간을 여러분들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 어, 지난달 십일월 삼십일자 신문입니다. 종부세, 요즘에 굉장히 좀 이슈가 많죠. 종부세 폭탄에다가 건보료까지 내라니 은퇴자들 날벼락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또 바로 집값 올라서 이만 사천 명 정도 건보료 피부양자를 탈락됐다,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쯤 뒤에요, 십이월 육일 날에는요, 집값 올라서 내게 된 건강보험료 일 년간 오십 퍼센트를 깎아준다. 원래는 당초에는 집값 올라서 내게 된 건강보험료 육 개월만 좀 보장을 해줬었는데 이거를 일 년 동안 오십 퍼센트 깎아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이렇게 육 개월을 연장을 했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건강보험료를 내게 된 피부양자들이 탈락된 분들이 과연 약이 될는지는 퀘스천 마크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건강보험료 탈락된 분들의 원인을 좀 분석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대책을 좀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자격이 상실된 피부양자가 무려 사십구만 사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십만 명 정도 된다는 얘기인데요. 십만 명서부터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해서 대도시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흥시가 몇 개월 전에 오십만 원을 초과해가지고 대도시로 분류가 됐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올 한해는요, 시흥시만한 대도시의 인구가 피부양자에서 탈락이 된 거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탈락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건강보험료 피부양자가 제외된 현황을 좀 보시면요, 참 다양합니다. 이 한 오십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왜 탈락이 됐는지를 좀 보면요, 첫 번째 원인이 이 소득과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이제 기준점을 초과했겠죠. 그분들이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사십이만 명 정도 되고요. 두 번째는 부양 조건이 좀 문제 있는 분들이 좀 탈락이 됐습니다. 사만 사천 명 정도, 이건 한 구 퍼센트 정도 해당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재산이 좀 문제 있는 분들이 이만 삼천 명 정도, 그래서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올해 자격이, 어, 탈락이 되신 분들 중에서 한 오십만 명 정도가 나왔는데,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 이 피부양자 기준이 된다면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과연 몇 명 정도나 또 발생이 될지 굉장히, 어, 기추가 주목되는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피부양자와 관련된 자격 박탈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나눠봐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이죠. 칠월 이후에 소득 및 재산 요건이 강화된다. 이미 말씀을 제 일 편에서 드렸는데, 먼저 소득 요건에 대한 이야기 다시 한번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득 요건의 첫 번째는요, 연간 합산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그래서 이 연간 합산 소득에는요, 공적연금이 있겠죠. 공적연금이라 하면 여러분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다 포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자와 배당, 그리고 근로, 기타 소득. 이렇게 해서 이천만 원이 초과가 되면, 어, 당연히 탈락이 되는데, 올해까지는 삼천사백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내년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초과가 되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포함이 될는지 상당히 우려가 됩니다. 두 번째, 사업 소득 금액이 발생이 되면은, 예, 당연히 탈락이 되는데, 사업소득은요, 일 원이라도 발생이 되면 해당이 됩니다. 즉 내가 매출 대비 비용 쓴 게 있죠. 거기에서 이익이 일 원이라도 발생이 되면은 당연히 해당이 되는 것이고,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요, 세무서와 지자체에다가 동시에 신고하는 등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천만 원 이상이면 됩니다. 주택임대사업만 하시는 경우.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를 미등록을 했을 경우에는 사백만 원 이상 시에 피부양자 조건에서 탈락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고요. 세 번째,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및 비과세 소득은 제외된다라는 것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디비라든지 퇴직연금의 디씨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알피, 그 다음에 연금저축 이런 것들은요, 현재 소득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상황이 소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또 유리한 부분은 있지만, 향후에 이게 기준이 좀 바뀔 경우에는 좀 불리하게 좀 작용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부부 중 한 명이 소득 요건에서 탈락이 되잖아요. 그러면 모두 피부양자에서 자격이 상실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남편 부인 중에서 한 명이 소득 요건에서 탈락이 되잖아요. 그러면 부부가 모두 피부양자에서 탈락이 되고, 대신에 건보료를 계산할 때는 합산해서 계산한다는 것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이후에 바뀌는 거, 소득요건과 재산요건, 이 재산요건인데요. 재산요건은 재산세 과표 구억 원 초과 시에 해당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재산세 과표 구억 원은요, 어느 정도 되냐면 공시가격으로 따지면은 십오억 원 이상이 됩니다. 그 시세는요, 이십일억 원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아, 내가 한 이십억 정도 아파트를 갖고 있다. 그런데 이게 공시가격은 십오억이고 재산세 내는 과표는 한 구억이기 때문에 어, 공시가격 십오억에 시세 이십일억 정도면은 내가 탈락이 되겠구나. 이렇게 요건 무조건 탈락이고요. 일 번은. 자, 그 다음에 이 번 요건이죠. 그거보다 좀 기준은 재산세 과표가 좀 낮아요. 삼억 육천에서 구억 이하에 있는 경우하고 이 사이에 있는 분이 연간 합산소득을 천만 원을 초과했을 때, 예, 그러니까 삼억 육천에서 구억 원 사이에 있는 분들이 연간 합산소득이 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이게 더블 조건이죠. 이렇게 되면요, 해당이 되는데, 그러면 재산세 과표가 삼억 육천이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되냐면 공시가격은 한 육억 이상 나와야 되고요. 시세는 한 팔억 한 중반대 정도 수준이 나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기준으로 해서 평균 가격이 이미 십억 원을 넘어갔기 때문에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연간 합산소득은요, 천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공적연금도 국민연금도 다 포함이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여기 이 번 항목에서 많이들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많다라는 것 여러분들하고. 그리고 이 재산 요건은요, 세 번째로 부부가 개인별로 각각 평가를 해요. 그래서 부부가 각각 평가를 하고 해당되는 사람만 예, 빠지는 겁니다. 이 소득하고는 좀 다르죠. 소득 요건에서는 어땠습니까? 한 사람이 해당이 되면 부부가 다 빠지는데 재산 요건은 해당되는 사람이 해당이 되면은 한 사람만 빠진다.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건강보험료를 좀 폭탄을 좀 이걸 좀 피하려고 그러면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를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저임금을 받더라도 은퇴 이후에 여러분들 근로소득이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계산을 해봤을 때 주택이나 토지, 건물 등이 별로 없으시거나 금융소득이 별로 없으시다 그러면 문제가 안 되겠죠. 그런데 주택, 토지, 건물 계산해 보니까요, 부동산 부과되는 재산보험료가 너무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 재산보험료에 의해서 내가 보험료가 얼마 정도 나올 건가를 계산할 때는 여러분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가시면 얼마든지 편안하게 계산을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계산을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이게 고민이라면 여러분들 재취업을 하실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뭐 소득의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최저임금이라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알아보셔라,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단 여기에서 조심할 것도 있습니다. 직장 외 소득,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받는 소득 말고요, 이런 주택, 토지, 건물에서 나오는 이런 소득들이 연 삼천사백만 원이 초과가 되면 별도로 또 건강보험료를 부과를 별도로 부과할 예정입니다. 현행 지금 이랬는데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요. 그래서 삼천사백에서 이천만 원으로 변경이 되면은, 어, 또 직장에 있는 건보료 이외에 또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된다라는 것 명심하시고, 어, 이거 뭐 그렇게 될 바에는 내가 옮기지 않는 것, 뭐 근로소득을 안 받아도 좋겠다라고 스스로 좀 판단하시면 여러분들 좋겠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요, 임의계속 가입 제도를 좀 활용해 보자는 겁니다. 퇴직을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삼 년 동안은 내가 직장 다닐 때 내가 내던 그 개인 보험료 부분 수준까지의 보험료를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신청하시면 건보료공단에. 그 다음에 피부양자도 똑같이 삼 년 동안 자격이 유지가 된다라는 것 알아두셔서 임의계속 가입제도를 활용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세 번째는요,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같은 절세 상품을 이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금융소득이 여러분들 혹시나 되게 많으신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요, 금융소득 중에 여기에 일반 계좌는요, 이자와 배당소득은 연 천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 넘어가는 부분이 건보료에 반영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가 이자와 배당소득이 일반 계좌에 천만 원이 넘어갈 것 같다라는 분들은요, 미리미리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같은 거, 아이에스에이를 좀 가입해 놓으시면 좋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같이 묶어서 어, 삼 층 보장이라고 하는데, 이, 어, 상품 두 개에서 발생하는 이자와 배당소득은요, 내가 그 연금을 타먹기 전까지는 과세 이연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그 이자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타먹을 때 연 천이백만 원을 이하로 이 두 개의 상품에서 타서 연금을 수령을 할 때는요, 건보료 부과가 안 된다는 단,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밑에 있는 거 천이백만 원이 더 금액이 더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도 당연히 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아이에스에이 계좌라는 것이 좀 많이 절세 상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비과세를 일단 일반, 일반 아이에스에이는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서민용이나 농어촌에서 가입하시면 사백만 원까지 해드리는데, 요렇게 하고 나서 이거보다 배당이 더 많았다 그러면은 십오 점 사가 아니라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가 되기 때문에 건보료 부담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방법도 절세 상품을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 알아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다 그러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또 주변에 또 피비센터라든지 은행에 문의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알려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요. 자동차 여러분들 갖고 계시죠? 자동차 가격과 배기량 사용 연수를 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즉, 지역가입자로 바뀌게 될 때요, 내가 차량 가격을 요즘에 차량들이 워낙 비싸기는 하지만 사천만 원이 미만이 되고 씨씨별로 천육백 씨씨 이하의 자동차잖아요. 그러면요, 이 기준 조건이 하나가 충족이 되든지 또는 사용 연수가 내가 오래돼 갖고 구 년 이상 사용된 차량에 대해서는요, 건보료를 면제시켜 줍니다. 공부한 만큼 여러분 금태족은 앞당겨질 수가 있고요. 되도록이면은 건강보험료는 어, 낮게 좀 내시고, 그 다음에 자녀로 좀 피부양자로 올라가시는 그런 미리 절세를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도 필요한 전략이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건강보험료도 제이의 세금이라 생각하신다면 절세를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